자, 이제 새로운 무릎으로 제가 얘기하고 있는 운동학적 정렬을 이용한 인공관절을 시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새로운 무릎으로 운동학적 정렬을 이용한 인공관절 수술을 시연하기 위해서 새로 로봇 인공관절기를 세팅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아까와 했던 같은 그런 순서로 저희가 sensing을 하게 됩니다. 자, 됐고, 이 센서를 이용해서 엔트리 포인트를 잡고요. 자, 모든 과정은 동일하게 똑같이 진행합니다. 대퇴 외 상과 부분을 측정했고요. 대퇴 외과의 제일 돌출된 부위를 이렇게 세 포인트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대퇴뼈 앞부분 똑같이 같은 위치에다 놓고 측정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무릎을 펴고 바깥쪽 복숭아뼈와 안쪽 복숭아뼈의 돌출 부위를 측정하고요. 후방 십자인대 부착 부위를 측정을 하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운동학적 축을 이용한 인공관절의 수술의 결과는 이 수술 전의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무릎의 운동 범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영 도로 신전시켰을 때 좌우의 밸런스가 어떤지 한번 측정을 하는데요. 자, 이 숫자가 이제 나타날 거예요. 이렇게 되고 무릎을 구십 도로 또 구부리겠습니다. 영 도에서 좌우의 밸런스가 이 점 오, 이 점 영 밀리미터로 비슷하고요. 구십 도에서는 오히려 외측이 약간 사 밀리미터 정도 벌어지는 걸 봤을 때는 내측은 타이트하고 외측은 좀 이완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서 떠 있는 방식은 로봇에 세팅되어 있는 역학적 축을 이용한 수술 방식이고요. 제가 하는 수술 방식은 자기 뼈의 모양에 맞는 뼈를 절삭하는 방식으로 변형을 좀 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처음으로 보여주는 수치는 컴퓨터에서 기본적으로 세팅된 정보이고, 이 정보는 기존 방식인 역학적 축을 이용한 뼈의 절삭 정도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원래 운동학적 정렬 방식의 뼈를 자르는 원칙은 자기 뼈의 모양 그대로 자르는 것이라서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내측이 구 밀리미터, 대퇴뼈의 외측이 구 밀리미터 거의 동일하게 자르게 됩니다. 모형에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외측에는 연골이 좀 남아있다라는 가정하에 외측을 조금 더 많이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퇴행성 관절염은 안쪽에만 많이 닳기 때문에 외쪽의 연골이 정상이라는 가정하에 보통 두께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이 뼈의 모양대로 하면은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가 동시에 잘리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대퇴뼈의 그 각도를 조금 변형을 시켰고요. 이 정강이뼈, 경골의 뼈의 절삭 부위도 안쪽과 바깥쪽의 수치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역학적 축으로 자르게 되면은 안쪽은 조금 잘리고 바깥쪽은 많이 잘리게 되는데, 저는 뼈의 모양대로 안쪽과 바깥쪽이 거의 비슷하게 잘리기 때문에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렇게 자르는 각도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뼈를 다 자르고 났을 때 임플란트의 사이즈를 육 밀리미터와 십 밀리미터 인공 삽입물을 집어넣었을 때 요 회색 면이 되겠고요. 안쪽과 바깥쪽의 차이가 십칠 점 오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로 안쪽이 약간 타이트하긴 하지만은 정상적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범주에는 속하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대퇴뼈의 이 로테이션이라 그러는데요. 운동학적 축을 자르게 되면은 이 대퇴뼈의 후방부를 자르는 밀리미터 수가 같아야 됩니다. Internal rotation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안쪽과 바깥쪽에 커팅되는 부분이 팔 밀리미터로 거의 동일하게 잘리게 일단은 세팅을 했습니다. 안쪽과 바깥쪽의 텐션에 비해서 임플란트 두께가 좀 크기 때문에 밑에 있는 정강이 뼈에 커팅을 한 레벨 낮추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바깥쪽의 텐션은 비슷하게 맞고요. 안쪽의 텐션은 약간 타이트하지만은 그건 추후에 커팅을 한 후에 밸런스를 새로 측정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텐션 무릎 영 도로 신전했을 때 보면은 안쪽과 바깥쪽의 텐션이 비슷하게 맞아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커팅을 해볼게요. 자, 이제 대퇴뼈의 원위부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제 경골 부위에 커팅을 하는 위치를 잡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경골의 고평부가 안쪽과 바깥쪽이 거의 같은 두께로 잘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전형적으로 운동학적 축에 뼈를 자르는 그런 원칙으로 이 뼈의 모양대로 자르는 게 되겠습니다. 원래 아이고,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된 모형 뼈기 때문에 이렇게 가루가 많이 날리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수술 과정은 지혈대라는 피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장착하고 수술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잘린 뼈에 맞도록 이 임플란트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학적 정렬 방식의 뼈를 절삭한 후에 좌우의 인대의 밸런스를 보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영 도로 이제 신전을 시켜서 쫙 펴졌을 때 안쪽을 벌리고 바깥쪽을 벌리는 그런 동작을 통해서 밸런스를 보고요. 자, 이 점 오, 이 점 오로 비슷합니다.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렸을 때 또 안쪽과 바깥쪽의 텐션을 보니까 이렇게 좌우가 비슷하게 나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운동학적 정렬을 통한 인공관절은 뼈의 절삭을 원래 관절의 모양에 맞게 자르게 되고 뼈와 동일한 모양의 임플란트를 삽입함으로써 우리는 수술 후에 훨씬 더 이전 방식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무릎이 움직이고 활동을 하려면은 이 무릎의 뼈를 잡아주는 인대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저희는 인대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단순히 컴퓨터 로봇으로 뼈를 자르고 임플란트를 집어넣기만 했는데요. 안쪽과 바깥쪽의 텐션, 장력이 무릎을 폈을 때나 중간 구부림이나 무릎을 완전히 구부렸을 때 정확하게 밸런스가 맞다라는 게 운동학적 정렬을 이용한 인공관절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술 후에 마치 자기가 인공관절을 받은 사실을 모를 정도로 편하게 무릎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과, 이제 나이가 들어도 모든 스포츠 활동, 레저 활동들을 즐길 수 있는 액티브한 시니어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우리는 인공관절 후에 통증 없이 일상생활만을 영위하고 안 아픈 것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자기가 한창 때 활동했던 어느 정도의 레벨까지도 훨씬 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이 새로운 관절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러 보고에 따르면은 나이가 단순히 드는 거는 숫자적인 개념뿐만이 아니라 근육과 활동이 떨어지게 되면서 노화와 우울증, 퇴행성 변화가 이제 더 가속화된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예전에 만났던 사람들과 어울려서 활동도 하고 운동도 하고 훨씬 더 액티브한 그런 삶을 살게 되시는 분들은 삶의 질이 높아짐으로써 우리의 건강 수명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그런 좋은 결과를 맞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하는 이런 새로운 인공관절 수술의 방식은요, 사실은 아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의 변환과 어떤 관점의 그 변화를 가지고 이 자기 무릎에 맞는 뼈의 절삭을 정확하게 컴퓨터 로봇을 이용해서 하게 됨으로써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고요. 여기에 대한 정말 수많은 논문이나 임상 결과에 대한 레포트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대부분의 미국을 예를 들자면은 일 년에 한 칠십만 건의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런 역학적 축을 이용한 기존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운동학적 정렬을 이용한 인공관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희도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적극적으로 인공관절 수술 방식을 도입함으로써 어르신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치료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철병원의 조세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